웃고 참고 사랑하는 복된 한 해 되기를 축원합니다. 미국 어느 교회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그날 부임한 젊은 목사님이 주일 저녁 예배를 인도하고 있었습니다. 그 목사님은 설교 시간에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그 아들을 버리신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며 다음과 같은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배선원으로 일하는 아버지가 그의 아들과 또 아들의 친구와 함께 태평양 연안을 벗어나 항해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갑자기 불어닥친 폭풍으로 인해서 해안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배의 균형을 유지하지 못한 채 바다에 휩쓸리게 됐습니다. 선원인 아버지는 배를 붙잡고 버텼지만 두 아이는 바다에 빠지게 됐습니다. 그 다급한 순간 이 아버지가 구명줄을 던져 구할 수 있는 아이는 한 명이었습니다. 누구를 구할 것인가? 아들을 구할 것인가? 아들의 친구를 구할 것인가? 그 짧은 순간에 만감이 교차했습니다. 그러다가 아들은 그리스도인이고 그 아들의 친구는 그렇지 않다는 것을 생각했습니다. 허우적거리는 아들과 눈을 마주쳤는데 살리고 싶지요. 당장에 구명줄을 던져 그 아들을 구해내고 싶지요. 그러나 아들아 미안하다. 아들아 사랑한다. 이 마지막 말을 전하고는 그 아들의 친구에게 구명줄을 던졌습니다. 아들의 친구를 배에 끌어올렸을 때에 아들은 이미 바다 깊은 어둠 속으로 사라졌고 그렇게 아들은 죽고 그 시신도 찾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 아들의 친구는 이로 인해 살 수 있었습니다. 목사님이 이 이야기를 전하면서 이 젊은 목사님 눈가에 촉촉히 눈물이 맺혔습니다. 그런데 예배실 뒤편에 앉아있던 조금은 삐딱한 청년 두 명이 서로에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런 거짓말이 어딨어? 어느 누가 아들을 포기하고 아들 친구를 살려? 다 거짓말이야. 다 지어낸 이야기야. 근데 그 청년들 바로 뒤에 머리가 희끗희끗한 한 노인이 앉아 있었는데 두 청년이 수군거리는 이야기를 듣고는 이렇게 그 청년에게 말했습니다. 젊은이들, 그렇지 않다네. 저 목사님 이야기는 사실이라네. 바로 내가 어부였던 그 아버지고 저기 앞 강단에 있는 목사님이 바로 내가 아들 대신 구한 아들의 친구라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아들을 포기한 하나님의 사랑, 우리가 그 사랑을 깨달아야 하고 또 우리도 그 하나님의 사랑을 따라서 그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야 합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가 돌아봐야 하는 것이 얻고자 하고 있는가? 영혼을 얻고자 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있는가? 혹 돈은 얻기를 바라는데, 힘과 권력은 얻기를 바라는데 영혼에는 관심이 없는 것은 아닌가? 자, 그런 점에서 오늘 바울을 보십시오. 그의 관심은 오직 영혼에 있었습니다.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단 몇 사람이라도 더 얻고자 그는 온 힘을 다했습니다. 그 영혼을 위해 무엇이든 될 수 있었다는 겁니다. 그 영혼을 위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다는 겁니다. 그에게는 부자가 되는 것이, 권력을 얻고 영화를 누리는 것이 관심이 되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의 관심도 사람, 곧 구원받아야 하는 영혼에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영혼에 집중하고 그 영혼을 구원하고자 우리의 마음을 쏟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얻고 싶은 것도 많고 누리고 싶은 것도 많지만 이 세상을 살아가며 필요한 것들, 관심을 두고 힘써야 할 것들도 많이 있지만 그러나 무엇보다 우선순위에 둘 것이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하나님의 나라고 그렇게 영혼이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따라서 기억해야 하는 것, 포기입니다. 내려놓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내 중심, 내 욕심, 내 유익, 이것 앞세우면요, 결코 영혼을 얻을 수 없습니다. 내가 하고 싶은 것, 내가 바라는 것, 이것만 따라가면 결코 영혼을 구원할 수 없습니다. 포기와 내려놓음이라고 하는 글이 있습니다. 강남 비전교회 한재용 목사님이 국민일보에 쓴 칼럼인데, 자, 제가 읽어드릴게요. 포기와 내려놓음은 다릅니다. 포기는 더 할 수 있는데도 힘들다는 이유로 멈추는 것이고, 내려놓음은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여 하나님을 위해 하지 않는 것입니다. 포기는 내 생각대로 멈추는 것이고, 내려놓음은 사랑 때문에 정지하는 것입니다. 포기는 불신이고 내려놓음은 믿음입니다. 포기는 자기를 비하하는 것이고 내려놓음은 자기를 부인하는 것입니다.
포기는 끝을 바라보는 것이고 내려놓음은 새로운 시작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포기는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이지만 내려놓는 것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포기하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고 내려놓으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 가까워집니다. 포기하면 잃게 되지만 내려놓으면 더 좋은 것을 얻게 됩니다. 포기하면 상처가 남지만 내려놓으면 거룩함이 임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한 적 없고 우리를 위해 독생자 아들 예수님을 내려놓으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포기는 하지 말고 내려놓음은 잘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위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얼마든지 하나님을 신뢰하며 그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 얼마든지 내려놓는 삶, 결코 포기는 하지 않고 영혼을 위해 힘써 내려놓는 삶 살아가기를 축원합니다. 자, 오늘 말씀에 바울이 그렇게 내려놓지 않았습니까? 그렇게 자신을 비우는 삶, 그렇게 비우며 영혼은 포기하지 않는 삶 살아가지 않았습니까? 그의 고백을 보면요, 모든 사람에게 자유인이지만 스스로 종이 된 것이 많은 사람 그 영혼을 얻기 위함이라는 겁니다. 유대인에게는 유대인과 같이 되고 율법 아래 있는 자에게는 율법 아래 있는 자 같이 되고 율법 없는 자에게는 율법 없는 자 같이 되고 약한 자들에게는 약한 자와 같이 된 것이, 자, 22절 하반절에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고자 함이니. 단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기 위하여, 아니 단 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 한 사람을 구원하기 위하여 그렇게 했다라는 겁니다. 단지 사람들의 비위를 맞추고 그래서 어떤 사람 그 자신의 욕심을 채우고자 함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나라와 영혼을 구원하기 위하여 그 영혼에 대한 사랑 때문에 그렇게 자신이 하고 싶은 그 뜻도 권리도 자유도 유익도 체면도 다 내려놓았다라는 겁니다. 아마도 모르는 사람은 이것을 보며 간에 붙었다 쓸개에 붙었다 그렇게 한다 오해하며 욕하고 비난하기도 했을지 모르지만, 그러나 그 비난도 감수하면서 얼마든지 욕도 먹어가면서 한 영혼을 위해 비우고 또 비우고 또 내려놓았다라는 것. 자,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내려놓음 없이 우리의 유익과 뜻, 우리의 자존심 이런 건 내려놓음 없이 그 듣는 비난, 그 오해 그저 웃으면서 참고 받아들이는 이런 내려놓음 없이 영혼을 얻기를 바라는 것, 이건 욕심입니다. 그것을 바라는 것 자체가 욕심입니다.
따라서 영혼을 위하여, 그 영혼을 살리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한 사람을 얻기 위하여 다 내려놓으셨던 것처럼 우리도 내려놓고 영혼을 얻는 삶 살아가기를 소원합니다. 또한 영혼을 얻기 위해 힘을 다해야 합니다. 적당히 하는 것으로는 할 수가 없습니다. 온 힘 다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은요, 1등 하겠다는 마음으로 해야 한다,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자, 한번 24절 말씀 볼까요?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1등만 상을 받는다는 겁니다. 따라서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하라. 곧 1등 하겠다라고 하는 마음으로 이같이 해야 한다는 겁니다. 중간만 하면 된다. 꼴등만 하지 않으면 된다. 여기에는 최선이 있을 수 없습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순간 적당히 하자. 바로 적당히가 들어가게 됩니다. 굳이 힘들게 최선을 다할 필요도 없고요. 이로 인해 애를 태울 필요도 없고요. 다른 사람 하는 것 봐서 그저 보조를 맞추며 모자라지 않기만 하면 된다. 적당히 하면 된다. 결국 여기에는요, 열매, 영혼의 열매도 있을 수 없고요. 당연히 이와 같은 적당히에는요, 하나님의 칭찬도 상급도 기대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1등 해야 한다. 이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영혼에 대한 사랑의 마음 가지고 1등 해야 한다. 이 마음을 품으면 최선을 다하게 됩니다. 온 힘을 쏟게 됩니다. 최선을 다하는 어떤 사람, 그 사람보다 더 최선을 다하게 됩니다. 다른 사람이 이를 위하여 10시간을 쏟는다면 1등 하기 위해서 10시간을 넘어 11시간, 12시간 힘을 쏟게 되고요. 잠도 덜 자고요. 하고 싶은 것, 편안한 것, 이것, 이 영혼 구원하기 위하여 1등 하기 위하여 금하고요. 곧 25절 말씀처럼 절제하게 됩니다. 스가랴 6장 말씀을 보면 헬대, 도비야, 여다야 등의 사람들이 나옵니다. 이들은 포로 가운데서 돌아온 사람들로서 면류관을 만드는 데 헌신한 사람들입니다. 그 선지자 스가랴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습니다. 포로에서 돌아온 사람들 중에 헬대, 도비야, 여다야가 스바냐의 아들 요시야의 집에 있으니 그들을 찾아가서 그들에게서 은과 금을 받아 면류관을 만들라는 겁니다. 면류관을 만들어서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씌우라는 겁니다.
여기 앞에 말씀이 띄어져 있는데 우리 같이 한번 말씀을 볼까요? 사로잡힌 자 가운데 바벨론에서부터 돌아온 헬대와 도비야와 여다야가 스바냐의 아들 요시야의 집에 들어간다니 너는 이날에 그 집에 들어가 그들에게서 받되 은과 금을 받아 면류관을 만들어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머리에 씌우고. 사실 바벨론에서요, 폐허가 된 이 유다 땅으로 다시 돌아오는 것, 이것만으로도 큰 헌신이었습니다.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엄청난 각오를 하며 헌신하며 돌아온 겁니다. 곧 그렇게 돌아오기까지요, 바벨론에서 힘겹게 일궈놓은 모든 많은 것들, 그 보장된 삶, 이거 다 포기하고 돌아온 겁니다. 유다는 폐허 속에 있었기에 여기서는 그 어떤 삶의 보장도 미래도 장담할 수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이 멸망한 나라를 다시 일으키고 하나님의 도성인 예루살렘을 다시 회복해야 한다라고 하는 뜻에 헌신한 겁니다. 그렇게 헌신해서 돌아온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헌신한 사람들을 찾아가서 대제사장에게 씌울 면류관을 만들어야 하니 은과 금을 내주십시오. 또 헌신해달라 요구하라는 것이었습니다. 따라서 이 헌신의 요구가요, 이들에게 불편한 것일 수 있었습니다. 기껏 헌신해서 돌아왔는데 칭찬하고 높여주고 알아주기는커녕 더 헌신하라고 하니, 은과 금을 내어달라고 하니 이것이 얼마나 불편한 일입니까? 근데 말씀을 보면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은과 금을 내어주었다라는 겁니다. 헌신하여 바벨론 땅에서 돌아온 그들이 기꺼이 은과 금을 내어주는 헌신을 또 했다라는 겁니다. 자, 결국 무엇입니까? 이게 1등하는 헌신 아니겠습니까? 헌신하는 여러분들에게 더 헌신하라! 꼭 제가 요구하고, 또 여러분들이 말씀을 읽다가 그 말씀 들을 때에 이거 불편해하지 마시고 1등하는 헌신하겠다는 마음으로 더 헌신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물론 이들이 돌아온 것만 해도 대단히 칭찬받을 만하지만, 그러나 여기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은과 금을 내어드려 더욱 헌신하며 1등의 헌신을 보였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이것으로 충분하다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넘어서 또 헌신하고 또 헌신하는 모습, 헌신의 끝을 두지 않는 모습, 할 수 있는 최선으로 헌신하는 모습, 이런 1등 헌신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영혼 구원이 이래야 합니다.
이만하면 충분하다는 생각으론 1등 할 수 없습니다. 무엇보다 이 영혼을 얻는 일은요, 결코 충분함이 있어서는 안 되지 않습니까? 얻지 못하면 심판이고 죽음이잖아요. 그 옆에 있는 영혼 구원하지 않으면, 얻지 않으면, 건져내지 않으면 심판으로 멸망받게 되잖아요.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애타는 마음을 가지고 온 힘을 다해 그 영혼 얻기를 우리가 힘쓰고 또 힘써야 되지 않느냐라는 거예요. 바울은 이런 마음으로 안주하지 않고 온 힘을 다했던 것을 성경에서 확인하게 되는데, 참으로 수많은 영혼들을 구원하고 참으로 많은 교회들을 세우지 않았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지막 죽는 순간까지 쉼없이 최선을 다해 한 영혼이라도 더 얻기 위하여 복음을 전했던 그의 삶을 보게 된다라는 겁니다. 정말 많은 교회를 세웠습니다. 정말 많은 영혼들을 구원했습니다. 그러니 이만하면 됐지. 말년에 쉴 수도 있었는데 아니요. 그는 마지막까지 복음 전하는 사명 가지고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1등하고자 힘을 다하여 달려갔던 영혼구원의 사역을 보게 된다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도 이렇게 온 힘 다하기를 소원합니다. 영혼을 얻는 일에 우리가 최선을 다하기를 소원합니다. 자, 그때 기억할 것 25절 말씀 볼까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이 바울이 달리기를 비유로 해서 1등 해야 한다, 말씀을 드렸는데, 자, 그들 달리기 1등 하는 사람은 물론 면류관을 씁니다. 근데 그건 썩어질 면류관이라는 거죠. 근데 영혼 구원을 얻기 위하여 우리가 1등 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달려갈 때 우리에게 주어지는 면류관은 어떤 면류관이다? 썩지 아니할 면류관이라. 영혼을 얻을 때 내려놓음으로 1등 하겠다라고 하는 최선으로 온 힘을 다하여 영혼을 얻고자 힘써 복음의 사역에 달려갈 때, 그때 우리가 얻게 되는 것이 썩지 아니할 관이라는 승리의 면류관, 세상이 아닌 하나님이 주시는 면류관, 이것을 얻게 된다라는 것. 결국 우리가 영혼을 얻기를 위해 힘써야 한다는 것은요, 바로 이 썩지 아니할 승리의 면류관을 얻기 위해서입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 얻고자 하고 있습니까? 곧 영혼을 얻고자 하고 있느냐? 이 질문이면서 또한 이를 통하여 승리의 면류관, 썩지 아니할 면류관, 이것 얻고자 하느냐? 바로 이것 질문하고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해 세상에 그 썩어질 면류관을 얻겠다고 달려가지 말고, 그렇게 세상에 욕심내고 자기 뜻대로 살지 말고 썩지 아니할 면류관을 얻고자 한다면 반드시 영혼 구원을 위하여 애쓰며 달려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 이것 잊지 말고 이를 위해 힘을 다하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승리의 면류관, 썩지 아니할 면류관, 이것 기대하며 이것 바라보며 우리가 달려가야 한다라는 겁니다. 무엇보다 우리 27절 말씀 한번 볼까요? 27절 이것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우리가 영혼 구원의 열정을 가지고 1등 하겠다는 마음으로 달려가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나옵니다. 우리가 썩지 아니할 면류관을 받기 위하여 달려가야 할 이유가 여기 있다라는 겁니다. 곧 바울의 이와 같은 열정, 복음에 대한 열정은 결국 무엇 때문이다? 구원의 영광에서 버림받을 수도 있다라고 하는 두려움 때문이라. 그가 그토록 자신을 복종시키고 자신을 절제하고 힘써 영혼을 얻기 위해 달려가는 것은 자신이 복음 전한 영혼은 구원의 자리에 서지만 정작 자신은 한순간의 어리석음과 불신으로 그 구원의 자리에서 떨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두려움. 지금은 복음을 전하는 자리에 서 있고 그렇게 굳건한 믿음을 가지고 있지만 복음의 최전방에서 힘을 다하여 복음 전하며 구원의 사명을 감당하고 있지만, 그렇게 썩지 아니할 승리의 면류관을 향해 달려가고 있지만 한순간 안주함으로 이 믿음을 잃어버리고 심판의 자리에 설 수 있다라고 하는 두려움, 이 두려움 때문이라는. 결국 무엇입니까? 우리가 영혼을 얻기 위해 얼마든지 내려놓고 절제하며 힘을 다하여 달려가지 않으면, 이만하면 됐지 안주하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우리가 충성하며 달려가야 할 이유가 바로 여기 있다라는 겁니다. 어느 순간 틈타오는 불신이, 우리 안주 속에 틈타오는 이 불신이 우리를 잠식하고 썩지 아니할 면류관을 썩을 면류관으로 바꾸고 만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바울은 26절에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곧 목표를 분명히 하고 27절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힘써 절제하고 힘을 다해 달려가며 영혼 얻기를, 복음에 참여하기를 중단하지 않는다는 것. 그렇게 내 몸을 쳐서 복종케 한다라는 것.
자, 바울의 이와 같은 고백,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봐 두렵다라고 하는 27절의 고백, 이 고백이 정말 충격적인 고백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정말 충격받고 이 고백, 이 말씀 귀 기울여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처럼 복음의 열정을 다했던 바울 자신도요, 누구보다 그 복음 한가운데 서 있었던 그 바울 자신도요, 언제든지 복음에서 넘어질 수 있다, 낙오할 수 있다, 순간의 타락으로 넘어질 수 있다, 항상 두려움을 가졌다라고 한 이 사실을 대하며 우리가 충격으로 이거 받아들이고 오늘 우리의 삶을 돌아봐야 하지 않느냐. 자, 바울이 이렇다면 오늘 우리는요, 바울의 그 복음의 열정에 그 옷자락 끝도 따라가지 못하는 우리는 더더욱 두려운 마음 가지고, 더더욱 복음의 분명한 목표를 두고, 더더욱 우리 몸을 쳐서 복종시켜 복음의 길을 달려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구원에서 낙오되지 않도록 썩지 아니할 면류관 얻고자 우리가 힘을 다해야 하지 않느냐라는 겁니다. 사실인지 아닌지 확인할 수 없지만 소돔과 고모라 성이 멸망할 당시 끊임없이 복음을 외쳤던 한 사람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아무도 관심 갖지 않고 아무도 귀 기울여 듣지 않는데 그럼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하나님의 심판을 외쳤던 한 노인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것을 보고 어떤 사람이 너무도 답답해서, 하도 답답해서 아무도 귀 기울여 듣지 않는데 뭐하러 그렇게 힘들게 외치느냐라고 물었더니 그 노인의 대답이, 이 외침은 나를 위한 외침입니다. 이렇게 외치지 않으면 나 자신도 이 소돔과 고모라의 악한 죄악에 함께 물들어 타락할 수밖에 없기에 아무도 듣지 않지만 나 자신을 지키기 위해 나 자신에게 들으라고 이렇게 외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도 우리 자신을 위하여 힘써 외치기를 소원합니다. 그렇게 힘써 영혼을 얻고자 힘을 다하고, 그래서 영혼도 얻고 이를 통해 썩지 아니할 면류관, 승리자의 관, 하나님이 주시는 관, 이것도 얻기를 소원합니다. 사랑의 주 하나님, 얻고자 힘쓰겠습니다. 영혼을 얻고자 힘쓰고 썩지 아니할 면류관 얻고자 힘쓰겠습니다. 언제든 믿음과 구원의 자리에서 넘어질 수 있음을, 그렇게 결코 안수하지 말아야 함을, 언제나 1등 하겠다는 마음으로 충성하고 헌신하며 달려가야 함을 잊지 않겠습니다. 이를 통해 주님이 주시는 승리의 면류관 반드시 받아 쓰는 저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